음, 안녕하세요. 민상준입니다. 오늘은 반향실 효과와 확증 편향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요? 어, 제가 최근에 어, 왜 똑똑한 사람들이 헛소리를 믿게 될까? 라는 재미있는 제목의 책을 읽었어요. 이 책에 이 반향실 효과와 확증 편향과 관련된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내용은, 음, 이 반향실 효과와 확증 편향과 관련된 내용은 어, 그 책에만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전 읽었던 책, 어, 힘든 시대를 위한 좋은 경제학이라는 책과 이토록 뜻밖의 뇌과학이라는 책에도 이 내용이 들, 어, 담겨 있어요. 그래서 이 세 책을 엮어서, 어, 묶어서 함께 읽으며 이 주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어, 해볼까 합니다. 자, 먼저 동전 던지기 실험. 이 실험은 어, 힘든 시대를 위한 좋은 경제학이라는 책에 나와 있는 실험이에요. 어떤 실험이냐면 어, 직업이 은행가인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실험입니다. 이 사람들에게 이제 집에 가서 동전 던지기를 하고 그 결과를 온라인으로 알려달라. 그러니까 앞면이 나온 횟수와 뒷면이 나온 횟수를 알려달라. 그래서 어, 앞면이 나온 횟수가 일정 횟수 이상 초과가 되면 그 횟수당 이십 스위스 프랑씩 돈을 주겠다. 이런 실험을 한 거예요. 간단한 실험이죠. 근데 이 실험의 포인트는 음, 이 실험을 시작하기 전에 이 실험에 참가한 사람들이 질문을 받게 되어 있어요. 어떤 질문을 받냐면 가장 좋아하는 여가 활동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이나 은행가로서 하는 업무가 무엇인가? 라는 이 질문, 두 가지 질문 중에 한 가지 질문을 받게 되어 있어요. 어떤 질문을 받게 될런지는 무작위로 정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질문을 받은 뒤에 집에 가서 동전 던지기를 하고 그 결과를 온라인으로 알려주는 거죠. 그런데 이 실험 결과 은행가로서의 업무와 관련된 질문을 받은 사람들이 압도적으로 안면이 많다라고 대답을 한 것으로 나와요. 그 실험 결과를 통해서 어떻게 추산을 했냐면 여가 활동과 관련된 질문을 받은 사람들 중에서는 삼 퍼센트가 거짓말을 한 것으로 추산이 된다. 그런데 은행 업무와 관련된 질문을 받은 사람들 중에서는 십육 퍼센트가 거짓말을 한 것으로 추산이 된다. 이렇게 계산을 했어요. 자, 그래서 이 실험을 통해서 내린 결론이 뭐냐면, 자, 사람들은 옳다라고 여겨지는 것, 좋아한다라고 여겨지는 것을 어, 어떤 여러 개들 중에서 선택해서 그런 믿음이나 선호를 갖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 선택에 사회적 맥락이 영향을 준다. 그럼 어떤 것들이 사회적 맥락이 될 수 있느냐?
관련돼서 이 책에서는 어떻게 답을 하냐면 어떤 사람들을 만나는가, 그 사람이 만나는 사람들이 누구인지, 그 다음에 소속되어 있는 집단이 무엇인지, 그 다음에 소속되기를 원하는 집단이 무엇인지, 이거 준거 집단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을 만나는지, 소속 집단이 무엇인지, 준거 집단이 무엇인지, 이러한 것들이 사회적 맥락이 되어서 어떤 한 사람의 믿음과 선호에 영향을 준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 책에서는 뭔 얘기를 하냐면은요. 자, 자기를 긍정해야 할 감정적인 필요를 사람들이 갖고 있다. 어? 자신의 믿음과 선호를 긍정을 할 감정적인 필요가 있다. 그래서 어떤 자신의 믿음과 자신이 갖고 있는 믿음과 자신의 선호를 부정하면 사람들은 괴로워하거든요. 그래서 이 괴로움을, 이 괴로움을 느끼지 않기 위해서 자신을 긍정해야 할 감정적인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아까 한 실험과 연결시켜서 보면은요. 자, 자신의 믿음과 자신의 선호는 사회적 맥락에 의해서 영향을 받죠. 사회적 맥락에 의해서 영향을 받아 만들어진 그 믿음과 선호를 자기 자신은 뭐 해야 된다? 긍정을 해야 한다. 그러면 자, 자신의 믿음과 자신의 선호를 뒷받침해주는 그런 근거들, 그런 사례들, 그런 뉴스들은 쉽게 받아들여요. 그런데 자신의 믿음과 선호를 부정하는 뉴스들이나 사례들은 쉽게 받아들여지기 힘들겠죠. 왜냐하면 그것은, 왜냐하면 그것은 자신의 믿음과 선호를 부정하는 것들이 되니까. 오케이. 그래서 이 책에서는 뭐라 그러냐면은, 자, 사실 확인이라는 것을 통해서 기존의 견해를 바꾸는 게 그렇게 쉽게 쉬운 일이 아니다. 사실 확인은 사람들의 기존의 견해를 바꾸는데 그렇게 큰 영향력을 갖지 못한다. 이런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반향실 효과와 확증 편향과 관련된 내용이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책 얘기를 해볼게요. 이제 어떤 책이냐면은 이토록 뜻밖의 뇌과학이라는 책 내용이에요. 이 책에서는 지난 동영상에서도 얘기를 했는데, 자, 뇌는, 인간의 뇌는 생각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인간의 뇌는 생각이 주된 기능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음, 뇌가 갖고 있는 주된 기능은 뭐냐? 자, 사람들은 살아가는데 에너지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그 에너지가 필요할 때 그 필요한 에너지를 예측을 하고, 오케이. 그 다음에 어떤 효율적인 움직임을 만들어 내면서 어, 어, 생존을 위해서 신체를 제어하는 역할. 이게 뇌가 하는 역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이제 뭐 쉽게 이 책에서는 설명을 해주는데 저 멀리 희끄무레한 것이 보여요. 그러면 저 멀리 보이는 감지되는 희끄무레한 것이 내가 먹을 수 있는 것이냐, 혹은 그것이 오히려 나를, 나를 먹으려고 하는 것이냐를 이제 내가 뭐 해야 된다는 얘기죠. 판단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어떻게 판단을 하느냐? 그 당시 어떤 신체의 반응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그 다음에 관련되어 있는 기억들을 다 끄집어내요. 그래서 이것들을 종합하면서 저 희끄무레한 것에 내가 빨리 다가가야 되느냐, 아니면 그것으로부터 빨리 도망쳐야 되느냐. 오케이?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과정에서 뇌가 예측을 하고 확인을 한다는 거죠. 그 뇌의 예측과 확인 과정을 통해서 그 과정에서 사람들은 어떤 기분이나 감정이나 이성 등의 마음을 갖게 된다. 이게 뇌가 하는 기능이고 역할이다. 이런 설명을 해주는 책이에요. 그러면서 이 책에서는 자, 인간이 갖고 있는 특징이 뭐냐면 인간은 사회적 종이거든요. 이 사회적 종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냐? 이 뇌과학과 관련돼서는 한 사람의 뇌와 다른 사람의 뇌가 뭐 되어 있다? 연결되어 있다. 이런 의미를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음, 이거는 이제 어, 어, 이런 어, 어떤 구체적인 경험, 사람들이 해줄 수, 할 수 있는 어떤 경험들을 설명해주고 있거든요. 어떤 경험이냐면은 좋아하는 사람이랑 같이 있으면 그 좋아하는 사람이랑 심장 박동수와 호흡이 동기화되는 경험을 해본 사람이라면 음, 사회적 종으로서의 인간의 뇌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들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해줘요. 그 다음에 또 어떤 얘기를 해주냐면, 자, 모여있는 사람들인데, 사람들이 모여있는데 그 모여있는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이 큰 소리를 치거나 소리를 치지 않고 눈썹을 치켜 올려 뜨기만 해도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의 어떤 심장 박동수가 달라지고 그 다음에 혈류 내에 흐르는 화학물질이 달라진다. 이런 것들이 다 뇌와 뇌가 다 모되어 있기 때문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다. 라는 설명을 해준 거죠. 이 책에서는. 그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하는 공감에도 이런 사회적 종으로서 인간이 갖고 있는 어떤 뇌의 기능이 어, 공감에도 영향을 미친다. 쉽게 얘기하면, 자, 나랑 가까운 사람에게 공감을 할 때는 그 공감이 쉽고 강하고 효율적으로 공감이 된다. 그런데 나랑 멀리 있는 사람에게 공감을 하려면 그렇게 쉽게 공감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왜냐하면 공감을 할 때도 에너지가 소모가 되는데, 음, 나랑 먼 사람과 공감을 할 때는 그 사람에 대한 뭐가 없다. 정보가 없고 그 사람과 어?
어떤 과거의 경험도 없는 상태에서 공감이 이루어진다. 뭐 상황에 따라서는 그 사람에 대해서 새로운 배움이 필요하기도 하다. 이러면 당연히 그 공감에 뭐가 많이 소모가 되고 에너지가 많이 소모하게 되고, 오케이. 그러면 나랑 먼 사람과의 공감은 그만큼 음, 음, 불편함이 느껴진다. 힘들게 된다. 라는 얘기죠. 그래서, 어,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자, 자신의 믿음과 어떤 자신의 선호와 어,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의 말은 그렇게 쉽게 받아들여지기 어렵더라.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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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믿음, 같은 견해, 같은 선호를 갖고 있는 사람들끼리 끼리끼리 어, 모이기 쉽다. 그게 에너지 소모도 적고 불편함도 덜 느껴지기 때문이다. 그래서 사람들은 같은 견해를 갖고 있는 그 반향실 안에서 모여 살기 마련이다. 이런 내용을 음, 이토록 뜻밖의 뇌과학에서 읽을 수가 있어요. 오케이. 어, 뇌의 기능, 그 다음에 사회적 종으로서의 인간이 갖고 있는 특징, 그 다음에 어, 따라서 공감, 이 나타나는 서로 다른 양상, 그 결과 어, 반향실 효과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런 내용들이 이토록 뜻밖의 뇌과학에 어, 담겨있는 내용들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책, 이 최근 읽은 책, 왜 똑똑한 사람들이 헛소리를 믿게 될까? 이 책에서는 프란시스 베이컨이 한 얘기가 소개되어 있어요. 이 프란시스 베이컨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사람들이 미신을 믿는 근본 원인은 미신이 들어맞을 때는 의미를 두지만 들어맞지 않을 때는 무시해버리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들어맞는 것만 기억하고 나머지는 흘려버린다. 이게 프란시스 베이컨이 했던 얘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뭐라 그러냐면은, 자, 사람들은 자신이 믿고 있는 이론을 뒷받침해줄 만한 예시들은 눈에 불을 켜고 찾는 반면 자신의 믿음과 상반되는 것들은 간단히 무시해버린다. 그러니까 기존의 믿음과 기존의 선호에 부합되는 얘기만 들으려고 하고 어, 어, 자신의 믿음과 선호를 긍정해주는 뉴스만 보려고 한다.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뭘 만든다? 확증 편향을 만든다. 오케이. 이런 내용이 되는 거죠. 그죠? 이 세 책 내용 모두에서 이 반향실 효과와 확증 편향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반향실 효과란, 자, 어, 네이버에 검색하면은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어요. 비슷한 의견에 둘러싸여 편견에 빠지는 현상. 요게 반향실 효과입니다. 그래서 자, 데이비드, 이 반향실 효과를 입증해준 실험이 이제 데이비드 마이어스와 도로시 비숍이라는 사람이 한 실험이에요. 자, 어떤 실험을 했냐면, 어, 실험을 어떻게 했냐면, 어, 자, 사람들을 모아놓고 어, 인종차별 편견 지수를 측정을 해요. 그래서 인종차별 편견 지수를 측정을 해서 어, 그 지수가 높게 나오는 사람들, 그 다음에 낮게 나오는 사람들을 나누는 거죠. 그래서 높게 나오는 사람들끼리 토론을 시키고 낮게 나온 사람들끼리 토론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토론을 시킨 뒤에 다시 한번 인종차별 지수를 측정을 해보니까 어? 높, 인종차별 지수가 높게 나왔던 사람들의 그 지수가 더욱 더 높아지고, 그러니까 어, 더욱더 그러니까 토론을 통해서 인종차별과 관련된 견해를 더욱더 강화시킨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인종차별 지수가 애초에 낮았던 사람들끼리 토론을, 토론을 시켰잖아요. 그 사람들의 인종차별 편견 지수가 더욱더 낮아지더라. 즉, 인종차별과 관련된 편견이 더욱더 약해지더라. 요게 이제 데이비드 마이어스와 도로시 비숍이 한 실험이에요. 요게 이제 반향실 효과를 음, 입증시켜준 실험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자, 확증 편향은 어떤 음, 정의냐? 확증 편향의 정의는 자신의 신념과 일치하는 정보는 받아들이고 신념과 일치하지 않는 정보는 무시하는 경향. 요게 이제 확증 편향의 정의가 됩니다. 그러면 이 반향실 효과와 확증 편향을 어떻게 하면 극복을 할 수 있을까? 이 극복을 위한, 극복을 위해서 해볼 만한 어떤 시도들에 대해서 어, 책에서는 좀 조언을 해주고 있어요. 먼저 어, 힘든 시대를 위한 좋은 경제학에서는 상대에 대한 가치 판단을 하지 마라. 만약에 상대방에 대해서 가치 판단을 해버리면 그 가치 판단을 상대방이 들으면 바로 즉시 귀를 막아버릴 것이다. 얘기를 안 들을 것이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힐러리 클린턴과 어떤 트럼프의 사례를 이 책에서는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 어, 힐러리 클린턴 같은 경우는 상대 진영에 대해서 인종차별주의자들이다. 그 다음에 개탄스러운 자들이다. 이런 표현을 썼대요. 오케이. 그러니까 상대방은 이 힐러리의 이런 말을 듣자마자, 이런 자신을 부정하는 가치 판단의 어떤 내용을 말을 듣자마자 힐러리 클린턴의 얘기를 더욱 더 이상 듣지 않았을 거란 얘기죠. 근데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 그, 어, 음, 백인 우월주의자들과 그다음에 백인 우월주의에 반대하는 자들의 어떤 시위에 어떤 충돌이 있었는데 이 충돌 사례를 두고 클린턴이, 클린턴이 뭐라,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자, 백인 우월주의자들이라고 불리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그런 사람, 그 사람들은 좋은 사람들이다.
단지 그 충돌하는 양측에 나쁜 사람들이 있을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떤 자신의 인기를 효율적으로 관리했다라는 얘기를 이 힘든 시대를 위한 좋은 경제학에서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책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해주냐면, 자, 사람들은 스스로를 좋은 사람이라고 여기고 싶어 하기 때문에 음, 나의 가치 판단을 상대방에게 부여하기 전에 먼저 상대가 스스로의 가치를 긍정하게 하는 편이 상대의 편견을 줄이는데, 그래서 새로운 사례를, 새로운 사실을 받아들이는데 어, 오히려 더 기여할 것이다. 그게 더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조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음, 이토록 뜻밖의 뇌과학에서는 어, 다음과 같은 조언을 해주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음, 뇌의, 뇌는 가소성을 갖고 있다. 따라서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되면 음, 앞으로 하게 될 예측도 바꾼다. 그러면 결국에는 어, 나와 다른 믿음을 갖고 있는, 나랑 어, 다른 견해를 갖고 있는, 나랑 다른 선호를 갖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오케이, 나의 뇌가 하는 예측을 바꾸어야 된다. 그러면 반향실 효과와 확증 편향을 극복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죠? 자, 이 내용을 이 책에서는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논쟁거리가 되는 정치적 이슈 중 당신이 관심 있는 주제를 하나 택하라. 그리고 매일 오 분 동안 당신이 동의하지 않는 사람들의 관점에서 그 문제를 생각해보라. 다른 사람의 관점에 서 보려고 진심으로 노력할 때 당신은 다른 관점을 가진 사람들에 관한 미래 예측을 바꿀 수 있다. 당신이 만약 그들에게 전혀 동의하지는 않지만 그들이 왜 그렇게 믿는지는 이해할 수 있다 라고 솔직하게 말할 수 있다면 덜 양극화된 세상을 향해 한 걸음 나아간 것이다. 요 조언은 음, 그러니까 뇌과학, 뇌의 기능과 어떤 뇌의 구조와 관련된 뇌과학이 주는 조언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오늘 이제 반향실 효과와 확증 편향과 관련돼서 책 세 권을 엮어서 한번 음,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음, 그러니까 면접이나 이런 걸 할 때 책 한 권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관련되어 있는 책 여러 권을 엮어서 얘기를 하면 훨씬 더 어, 자신의 이미지를 음, 높일 수 있겠죠. 자, 지금까지 민상준의 어, 책과 대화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